드디어 시작합니다. 두유람의 제1회 내 굿즈 자랑대회. K-팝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또는 한정판이어서 아무나 없는 굿즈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굿즈로 스페셜하게 방을 꾸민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진짜 자랑하고 싶지만 마땅히 자랑할 곳이 없어 방에 고이고이 모셔두고 혼자만 좋아하던 굿즈를 이번 기회에 자랑해보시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어떤 스페셜한 굿즈들을 두람이 분들이 자랑하셨는지 함께 볼까요? 이 가격이 맞아? 첫 번째 사연입니다. GAC님의 사연인데요. 영어로 도착한 것을 보니 해외의 K-팝 팬이시군요. 안녕 두유람팀, 이건 내 최애 굿즈야. 난 한때 모든 이달소 앨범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청구서 지불하기 위해 결국엔 앨범들을 팔아야 했어. 하지만 난 언제나 이 포토카드는 다시 가지고 싶었어. 그래서 이 포카가 괜찮은 가격으로 올라온 걸 찾기 위해 몇 년간 경매 사이트들을 뒤져 마침내 나는 이베이에서 하나를 발견했고 판매자는 다른 보너스 사진들과 심지어 수제 스티커들까지 포함시킬 정도로 친절했어. 이건 가장 드물고 가장 비싼 이달소 포토카드야. 그래서 난 진심으로 현진에게 축복을 받은 기분이야. 고마워. 모든 앨범을 팔아야 했지만 특별한 의미를 가진 단 한 장의 포토카드가 있었군요. 그 포토카드의 정체는 이것! 해외 팬들에게는 해쉬진으로 불리는 포토카드이고요. 이달의 소녀 미드나잇 앨범에 포함된 현진이의 포토카드네요. 근데 잠깐만요. 가격이 150달러? 아무리 해외 팬들 사이에 거래라지만 약 19만원이나 한다고요? 두유람이 알고 있기로 미드나잇 앨범 포카 가격이 10,000원 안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물론 해시 포테이토를 들고 있는 현진 포카를 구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몇 년간 찾을 정도로 갖고 싶었던 포토카드라고 하니 GAC님께는 굉장히 특별한 굿즈가 맞는 것 같습니다. GAC님을 위해서라도 이달의 소녀가 하루빨리 12명이 모두 모였으면 좋겠네요. 단 25개 중 하나. 굿즈에 굉장히 자신이 있으셔서인지 메일 내용이 엄청 단출한데요. 1번 미미가 직접 만든 자이언티얀 가방, 2번 구매 불가, 3번 오마이걸 미미가 직접 만들어서 25명에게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나눠준 자이언티얀 가방. 야, 이거 미미가 유튜브에서 만들었던 그 가방이죠? 두유람도 나중에야 미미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보고 내가 왜 이걸 못 봐가지고 라며 땅을 치고 후회했던 이벤트인데요. 영상에서의 갈색과는 달리 핑크색이네요. 미미가 예전에는 핑크색을 가장 싫어했는데 최근 핑크색이 좋아졌다고 하죠. 선착순으로 25명에게만 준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그 안에 드셨다니 진짜 찐으로 부럽네요. 이건 진짜 자랑할 만한 굿즈 맞습니다. 혹시나 파시는 분 계실까 싶어 검색해봤는데 역시 아무도 안 계셨는데요. 오마이걸 팬분들을 의심한 두유람 반성합니다.
아, 안 돼!
이번에는 김민규님이 보내주신 굿즈입니다. 르세라핌의 Antifragile 앨범을 보내주셨고요. 사연이 굉장히 귀엽고 풋풋한데요. 굿즈가 아직 거의 없긴 하지만 피어나가 된 지 얼마 안 됐고 첫 아이돌 덕질로 산 앨범, 중2 남자인데 아이돌 남자 팬보단 여자 팬이 훨씬 더 많다는 엄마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처음 산 앨범이어서 좀 특별하다. 이제 첫 덕질을 시작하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죠? 그럼 한번 처음 샀다는 그 앨범을 볼까요?
아, 그렇게 바닥에 놓고 돌리면 먼지가, 기스가. 포카도 지문 안 묻게 비닐 포장. 짧은 영상이었지만 앨범을 소장용으로 귀하게 모시는 두유람에겐 너무나도 보기 힘든 영상이었는데요. 첫 앨범이니만큼 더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두유람도 첫 앨범이라고 열심히 보고 감상하고 하다가 군데군데 해져서 가슴 아팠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덕질 고수들은 어떻게 굿즈를 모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 300장? 유서윤님이 보내주신 굿즈인데요. 일단 포카들부터 보시죠. 와, 이게 다 몇 장이야. 진짜 엄청 많네요. 보관도 너무 잘하셨고요. 유서윤님의 사연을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리즈를 제일 좋아하는 중딩 다이브입니다. 중학생인데 포토카드를 이렇게나 모으셨다니 대단한데요. 아이브가 컴백할 때마다 열심히 덕질하고 또 비활동기 때도 덕질합니다. 지금까지 약 300장의 포카도 모았고요. 현재는 아이브 첫 정규 앨범 IM의 포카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앨범들이 넘쳐나서 제 책장도 아이브에게 내어줬습니다. 사진에 나온 응원봉과 아이브 첫 팬콘도 다녀왔습니다. 아이브 첫 정규 앨범 I AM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이렇게 앨범 보관 전용 책장이 있어야죠. 포토카드가 약 300장이면 진짜 지금까지 나온 아이브 포토카드를 거의 다 모으셨다는 이야기인데요. 앨범들의 시즌 그리팅, 팬클럽 키트까지 모두 예쁘게 장식해두셨네요. 거기에 이번 팬콘서트에 다녀오셨다는 인증샷까지. 유서연님이 중학생이시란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하네요. 사실 요즘 아이브 팬들 사이에서 종이 그림 포카가 유행 중이라고 해서 혹시나 자랑하시는 분이 있지 않으실까 했는데 찐 포카 300장이 와서 더 놀랐습니다. 스크랩 장인. 이번에도 덕질 고수분이 등장하셨는데요. NCT의 팬이신 김아라님의 굿즈입니다. 이렇게 매일 5통이 주르르륵 도착해서 깜짝 놀랐는데요. 보내주신 굿즈 영상들이 진짜 대박이었죠? NCT 공식 응원봉에 런쥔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설명해주시는 부분이 너무 귀여우셨는데요. 첫 응원봉은 어머니가 부수셔서 새로 프리미엄 붙은 걸로 구매하게 되었다는 슬픈 사연이. 그 다음은 앨범을 직접 스크랩한 다이어리. 그렇게 잘한 것은 아니라고 설명해주셨지만 굉장히 감각적으로 잘 꾸미셨네요. SM에서 이거 보면 직원으로 뽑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포카 바인더인데요. 직접 꾸미신 것도 이쁘고 앞으로 모을 포카까지 정해서 자리를 배치해둔 것이 너무 마음이 편안해지는 바인더죠. 용돈을 포카 모으는 데만 다 쓰신다고 하는데 험난한 포카 수집의 길 응원합니다. 거기에 비공 굿즈까지. 김민규님, 비공식 굿즈라도 아끼는 것엔 포장해놓은 것 보이시죠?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고요. 손상되고 후회하면 늦어요. 이 외에도 이번 캔디 MD로 나온 요드림 매거진, 항상 함께 다닌다는 런냥이 인형, 가장 아껴서 언제나 가지고 다닌다는 포카, 공부 자극 완전 잘 될 것 같은 필통, 그리고 귀엽게 꾸민 가방까지 덕질의 완전판을 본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여기까지 중학생들의 귀여운 덕질이었다면 성인들의 덕질은 어떨까요? 성인의 덕질.
이번에는 24세 뉴진스 팬이신 KSDAS 카다스님의 굿즈입니다. 아이돌이나 연예인에 관심이 없으셨는데 7월 22일 Attention 뮤비를 딱 보고 한 번에 버니즈가 되셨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평생 살 것 같지 않았던 굿즈들을 거의 다 사는 중이시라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일단 장식장을 보게 되는데요. 굿즈들도 너무 이쁘고 전시대에도 너무 잘 보이게 꾸미셨네요. 인테리어는 조명이 반이라고 하는데 뉴진스 응원봉인 빙키봉으로 완벽한 조명까지 너무 이쁩니다. 앨범들, 시즌 그리팅, 인형, 맥날 한정판 굿즈, 두유람이 뉴진스 그려진 봉투랑 굿즈 주는 줄 알고 햄버거를 시켰던 바보 같은 기억이 잠깐 스쳐가는데요. 카다스님은 20명을 동원하셔서 3일 걸리셨군요. 아무튼 혜인이 생일 굿즈도 구매하시고 데스크와 컴퓨터도 모두 뉴진스, 이제 덕질을 시작하셨다고 하는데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셨네요. 뉴진스 그램 구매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아직 풀미가 많이 붙어있더라고요. 잘 찾아보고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길 응원할게요. 리얼 한정판. 와, 이게 굿즈로 등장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덕질계의 대선배님이시죠? 16년차 카밀리아이신 선우상님의 굿즈인데요. 사연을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항상 두유람 영상 애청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그리고 올해 데뷔 16주년을 맞은 카라의 15년 된 16년차 카밀리아입니다. 와, 거의 카라의 시작부터 함께 하셨다고 볼 수 있죠? 제가 자랑하고 싶은 굿즈는 이번 4월 8일에 있었던 15주년 팬미팅장에 진열되어 있었던 승연 팬미팅 배너입니다. 오, 배너요? 사진 한번 볼까요? 와, 이걸 가지셨네. 이거 부러우신 분들 사연을 좀 더 들어보시면 받는 방법이 나옵니다. 조금 길어서 요약하자면 팬미팅이 끝나고 퇴근길을 기다리고 계시다가 팬미팅장을 정리하시던 스태프분이 가져와서 나눠줬다고 하는데요. 처음에 지영이의 배너를 받았다가 승연이 배너를 받으신 지영이 팬분과 운 좋게 교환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퇴근길까지 함께해야 얻을 수 있는 리얼 한정판 굿즈였던 것이죠. 문에 걸어두신 것까지 보니 진짜 부럽네요, 이건. 이런 굿즈를 가지고 싶으신 분들 팬미팅 퇴근길 정리하고 다가오는 스텝 기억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의 굿즈 자랑을 들어보는 콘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역시 K-팝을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이신 만큼 놀라운 굿즈들을 보여주셨는데요. 중간에 두유람이 주제넘게 평가한 부분도 있었는데 좀 더 멋지게 덕질을 해보자 이런 의미였으니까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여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혹시 자랑하고 싶으신 특별한 사연의 굿즈를 가지고 계신다면 아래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에 적힌 메일 주소를 통해 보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